안녕하세요. 네고관리반 마지막 1순환 마지막 주차 객관식 OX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상소기각 결정과 법원 또는 지방법원 판사의 구속집행정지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항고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 집행정지 결정, 이 집행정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즉시항고가 안 되죠. 집행정지, 보석, 구속의 당연실효, 곧바로 석방하라는 법원의 재판인데 즉시항고를 하게 되면 석방이 보류된다. 그런 것은 바로 법원의 재판보다 검사의 의견을 우선시하는 것이므로 이는 위헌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 이제 상소기각 결정에 대한 문제는, 자, 1심이 선고됐을 때 이제 상소기간이 7일이죠. 그러면 이 기간 내에 상소를 제기하게 되면, 항소를 제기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원심법원의 항소기각 결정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항소심으로 소송기록이 송부되게 되면 항소법원의 항소기각이 결정이 있어요. 소송기록이 송부되고 나서 항소법원의 항소기각 결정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상고를 제기하면 원심법원이 먼저 심리를 한다. 그래서 원심법원의 상고기각 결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상고심으로 들어가서 이유서 제출기간이 끝난 다음에 상고심에 상고기각 결정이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상소기각 결정은 4개가 있는데, 총 4개가 있는데 이 3개에 대해서는 즉시항고 규정이 있어요. 왜냐하면 상소기각 결정이 있게 되면 원심 결정이 원심법원의 판단이 확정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불복을 못한다. 그래서 한 번 더 불복을 하는데 상고심의 상고기각 결정에 대해서는 불복할 수 없다. 왜냐하면 바로 재판을 하는 게 상고심이에요. 대법원의 결정이기 때문에 이를 불복하게 해도 판단할 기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외우는 거예요. 앞에가 상고심이 나왔을 때 상고기각 결정은 불복할 수 없다. 기억해 주시고요. 넘어가서 2번 지문 보겠습니다.